안녕하세요. Reading Korean입니다. 오늘 소개할 단어는 돈쭐입니다. 돈쭐은 돈과 혼쭐이라는 단어를 합성한 말입니다. 혼쭐 내다는 몹시 혼내다 라는 뜻으로 윗사람이 아랫사람의 잘못에 대하여 야단치거나 벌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돈쭐 내다는 돈으로 몹시 혼내다 라는 뜻으로 원래의 의미와는 다르게 쓰입니다. 즉, 정의로운 일 등을 함으로써 모범이 된 가게의 물건이나 음식을 팔아주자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럼 오늘의 대화를 들어볼까요?
며칠 전 에스엔에스를 봤는데 한 치킨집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아이들에게 돈을 받지 않고 음식을 제공했대.
그래, 착한 가게네. 우리 그 가게에 돈쭐 내러 가자.
그러자.
지금까지 Reading Korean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